달님이 황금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엘콘하고 꽃눈하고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엘콘 철화입니다. 그리고 살짝 옆으로 가볼게요. 이 아이는 꽃눈 마리아 철화입니다. 느낌이 다르죠? 두 아이 다 가운데 이렇게 초록색이 선명한 선이 보이는 거는 비슷한데요. 느낌은 아주 다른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꽃눈 마리아 철화이고요. 다시 엘콘 백복륜금은 이렇게 다릅니다. 옆에 있는 아이하고. 오늘도 달님이 황금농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1번 마리아 금입니다. 가격 8만원 되고요. 잇장 하나 금이 보이시죠? 기존에 봤던 마리아하고는 또 약간 조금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가끔 댓글에 왜 이렇게 똑같은 아이만 올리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금은 마리아가 금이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거의 다가 마리아가 정말 많아요. 종류는 다 틀리죠, 그죠? 그래도 저렴하게 여러분에게 다양한 아이를 선보이기 위해서 많이 고심을 하고는 있습니다. 크기는 11cm 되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마리아, 호피, 그 다음에 엘콘 뭐 이런 종류인데 가장 많이 찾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제 구매가 계속 요청이 들어와서 제가 유튜브에 그 아이들 중심으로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31번 마리아금 가격은 8만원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기천금 6두고요. 가격은 3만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6아이, 사이즈는 한 5.5cm 되고요. 높이도 한 7cm 되는 것 같아요. 기천금 이렇게 층층이 쌓여있는 아이들 말합니다. 32번 기천금 6두 가격은 3만원 되겠습니다. 13번입니다. 마리아금 가격 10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한 8cm 나옵니다, 여러분. 33번이고요. 마리아금 가격은 10만원 됩니다. 4번 카사노바 가격은 9만원입니다.
크기는 11cm 조금 안 되네요. 10cm 나옵니다. 34번 카사노바 가격은 9만원 되겠습니다. 5번입니다. 엘콤 백복륜금 가격은 100만원 되고요. 이렇게 자구는 나와 있는데 아직 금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요 큰아이 엄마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가 한 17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항공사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속입장 보여드릴게요. 35번 엘콘 백복륜금 가격은 100만원 되겠습니다. 6번입니다. 창금 가격 3만원이고요. 사이즈는 9cm 나옵니다. 여러분 36번이고요. 창금 가격은 3만원 되겠습니다. 7번 마리아 금 자구 하나 있고요. 가격은 8만원 됩니다. 이렇게 살짝 들어서 몸 전체에 금을 다 품고 있는 아이입니다. 입장이 정말 한엽처럼 통통하죠. 살짝 뒤로 돌려볼까요? 이렇게 아이 자구 하나 있고요. 연꽃이 연상이 되는 아이 37번입니다. 사이즈는 한 9cm 나옵니다. 여러분 37번 한엽 마리아금 가격은 8만원 되겠습니다. 8번 이 아이도 한엽 마리아 금입니다. 가격 8만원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사이즈는 한 10cm 나옵니다. 38번 한엽 마리아 금 가격은 8만원 되겠습니다. 9번이고요. 엘콤 2두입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금이 잘 그래도 나온 아이 사이즈는 5.5cm 나오네요. 엘콘 2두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번 마리아 금 가격 10만원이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살짝 한 8cm 나오고요. 40번 마리아 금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번 엘콘 복륜금 가격은 50만원입니다. 입장에 엘콘 금 정확하게 들어있어요. 입장 하나하나 모두 조금 금이 강하든지 아니면은 금이 약하든지 이런 거 없이 예, 입장에 모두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항공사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사이즈는 이렇게 해서 한 12cm 나오고요. 41번입니다. 엘콘 백복륜금 가격은 50만원 되겠습니다. 2번 마리아 3두예요. 몸에 금은 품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약하기 때문에 3두이지만 가격은 5만원입니다. 전체 사이즈 볼게요. 전체 사이즈는 한 7cm 나옵니다. 42번 마리아 3두 가격은 5만원입니다. 43번입니다. 마리아 자구 2개 있네요. 가격은 18만원 되겠습니다. 그러면 잠깐 뒤로 가서 자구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인지 이렇게 살짝 뒤로 가고 있습니다. 아직 애들은 작네요. 그죠? 이렇게 또 요 밑에 그리고 또 여기 자구는 제가 봐서는 한 3개 정도 쪼꼬미들이 3개 정도 있고요. 자, 엄마 사이즈 보겠습니다. 엄마는 한 11cm 나옵니다. 43번 마리아 자구 2개 있고요. 가격은 18만원 되겠습니다. 4번 마리아금 가격 4만원입니다. 이렇게 여기 입장에 조금 살짝 비치죠, 금이.
그래서 가격 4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8cm 됩니다. 44번 마리아 금 가격은 4만원 되겠습니다. 5번 우주목 12개 아이들 가격 10만원 됩니다. 사이즈를 보면 풀분 사이즈 보면 아이들 사이즈도 보일 거예요. 12cm입니다. 45번 우주목 12개 아이들 가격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6번 호피입니다. 가격 4만원 되고요. 이렇게 금을 입장에 금을 골고루 가지고 있는 아이, 사이즈는 7cm 나옵니다. 46번 호피 마리아 가격은 4만원 되겠습니다. 47번 마리아 가격 5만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6.5cm 나옵니다. 여러분. 마리아 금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8번 마리아 2두입니다. 가격 8만원 되고요. 이렇게 입장에 금은 있지만 다른 입장은 조금 약해요. 금이. 뒤로 살짝 가볼게요. 이 아이 이렇게 입장에 그래도 금을 품고 있어요. 그죠? 두 아이 가격은 8만원이고요. 조금 큰 사이즈 아이는 5.5cm 나옵니다. 48번이고요. 마리아 2두 가격은 8만원 되겠습니다. 9번 중투 마리아 철화입니다. 가격 10만원이고요. 살짝 돌려서 7cm 나옵니다. 중투 마리아 철화. 네, 가격은 10만원 되겠습니다. 에보니 3두입니다. 가격 18만원 되고요. 이렇게 큰 아이, 작은 아이, 뒤에 살짝 이렇게 세 아이 있고요. 큰 아이 사이즈는 한 9cm 나옵니다. 작은 아이도 조금 작게 4cm. 에보니 3두입니다. 가격은 18만원 되겠습니다. 마리아 3두 가격 5만원이고요. 이렇게 금은 보이지만 금이 전체적으로 약해서 가격이 5만원 되겠습니다. 요 두 아이고 요 아이는 철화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철화로 진행되고 있는 아이는 한 8, 9cm 나오고요. 밑에 있는 아이, 작은 아이들 전체 사이즈는 7cm 나옵니다. 자, 51번이고요. 마리아 3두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2번 마리아 4두입니다. 금은 품고 있지만 약해요. 그래서 5만원에 여러분 4두를 이렇게 보시게 되고요. 전체로 이렇게 좀 큰 아이 사이즈 볼게요. 한 6.5cm 나옵니다. 52번 마리아 4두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마리아 2두고요. 가격 4만원 되겠습니다. 큰아이 사이즈 볼게요. 6cm 나옵니다. 이렇게 몸에 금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명하게 선이 하얗게 보이는 건 아니지만 금이 들어있는 아이 약하지만, 자, 2두 가격은 4만원 되겠습니다. 4번 호피 마리아 4두입니다. 가격은 15만원 되고요. 뒤로 살짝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4두. 자, 큰 아이 사이즈 살짝 돌려서 이 아이 사이즈 볼게요. 제일 큰 아이입니다. 그래도 6cm, 5.5에서 6cm 나오고요. 아이들 전체 크기는 한 8.5 나옵니다. 54번이고요. 호피 마리아 4두 가격은 15만원입니다. 5번 마리아 6두입니다. 가격 4만원이고요. 이렇게 아래쪽에도 자, 이 아이 전체 크기는 한 11cm 정도 나오고요. 그나마 제일 이 아이가 좀 제일 큰 것 같아요. 한 6cm 나옵니다. 마리아 6두 가격은 4만원 되겠습니다. 6번입니다. 마리아 2두고요. 가격은 8만원 됩니다. 자, 이 아이 또 여기 이렇게 사이즈를 보면 8cm 나오고요. 이 아이를 사이즈 보면 한 5.5cm 나옵니다. 56번이고요. 마리아 2두 가격은 8만원 되겠습니다. 1번 에보니입니다. 가격 7만원이고요. 사이즈는 6.5cm 정도 나옵니다. 57번 에보니 가격 7만원 되겠습니다. 8번 호피 마리아입니다. 가격 9만원 되고요. 이렇게 돌려서 아이 사이즈 보면 한 7.5, 8cm 나옵니다. 호피 마리아 가격은 9만원 되겠습니다. 19번 마리아 3두입니다. 가격 5만원이고요. 여기 가시가 다쳤습니다. 요 두 번째 아이, 그리고 세 번째 살짝 돌아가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 전체 사이즈 일단 보고요. 이렇게 항공 사진으로 전체 사이즈는 한 10cm 나옵니다. 이 아이가 금이 그래도 입장에 약간 있어요. 59번 마리아 3두 가격은 5만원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60번 엘콘 금 가격 8만원 되겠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5.5 조금 작아요. 그죠? 그래도 엘콘의 이름답게 이렇게 금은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60번 엘콘 금 가격은 8만원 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달님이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동영상이 올라가는 시간이 조금 걸리느냐에 따라서 대체적으로 한 8시 반에서 9시 반 사이, 늦어도 10시 안에는 매일 오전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날 스케줄에 따라서 약간은 시간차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제가 끊임없이 주문을 문자로 받습니다. 전화로 하는 경우는 제가 주문 받을 때는 전화는 잘 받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문자 앞에 분이 그 번호를 주문을 했는데 전화를 바로 하면 이렇게 순서가 조금 헷갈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냥 어려우시더라도 문자로 번호만 찍어서 보내면 순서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 데려갈 수 있도록 정확하게 들어온 순서대로 합니다. 그리고 찜을 하시고 아무런 답글도 없으시고 또 뭐 시간이 지나도 입금이 늦는 거는 제가 기다려 줄 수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은행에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 하시기 때문에. 근데 이제 입금이 늦으시면 답글을 달라고 해서도 반응이 전혀 없는 경우는 제가 다시 다른 분 대기하고 있는 분이 많아서 또 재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항상 흙을 보내주세요 할 때는 문자를 꼭 주세요. 제가 다 챙겨 드리지는 못해요. 그죠? 예, 항상 그래도 부족하지만 항상 달님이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더운 날씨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저도 한 달 안 되지 싶어요. 무더위 조금 지나면 바로 선선한 겨울이 다가오니까 여름 잘 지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